올해 사월에 불닭볶음면을 선물로 받은 어린 소녀가 감격해서 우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아 일억 뷰를 돌파했다고 해요. 이 소식을 접한 제조사에서는 소녀에게 불닭볶음면 백오십 박스를 생일 선물로 제공해 또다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요즘엔 이렇듯 불닭볶음면이 K푸드 열풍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 제품 하나 덕분에 삼양식품이 무려 이십오 년 만에 농심을 꺾고 다시 일 위 자리를 탈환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를 못마땅해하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K푸드 열풍에 대해 깊이 할 말이 있어 보이는데요. 과연 무슨 사연일까요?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덟 살 캐롤라인 밀러라고 합니다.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독립 다큐멘터리 감독이자 시나리오 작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제 프로덕션인 디프레임 프로덕션을 통해 주로 역사와 문화, 특히 동아시아의 중국과 일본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세계 여러 나라의 역사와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동아시아의 복잡한 역사와 현대적인 변화를 탐구하는 데 매료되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예기치 못한 충격을 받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뉴욕의 한 작은 카페에서 다음 다큐멘터리 프로젝트에 대한 구상을 하기 위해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노트북에 아이디어를 적고 있었죠. 평소처럼 사색에 잠겨있던 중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낯선 소리에 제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분명 한국어였는데 평범한 영어 대화 속에서 들려오는 이질적인 언어였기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소리는 단순히 지나가는 외국인이 아닌 젊은 미국인들이 한국어를 공부하며 발음을 따라하는 소리였어요. 저는 그들이 한국어 동영상을 아이패드로 시청하는 것을 보고 잠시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잘 접하지 못하던 장면이었기 때문이죠. 미국에서 살면서 스페인어나 프랑스어 혹은 중국어를 배우는 장면은 낯설지 않았지만 한국어를 학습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은 낯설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한국은 미국 내에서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나라였기에 그들이 한국어에 이렇게 열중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에 그들의 공부를 지켜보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어째서 한국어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물어보고 싶은 충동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용기를 내서 그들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왜 한국어를 배우고 있나요? 그리고 그들이 대답한 내용은 예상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어서 놀라웠어요.
그들 중 한 명은 얼마 전 한국 여행을 다녀왔는데 한국 문화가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너무나 매력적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이는 유명하지는 않지만 한국 드라마를 접하게 되었는데 세세한 감정선에 빠져서 보다 보면 어느새 이입해서 하루 종일 드라마만 보고 있다며 그로 인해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고 설명했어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한국은 제가 알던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한국이 새로운 문화 강국으로 보였던 거죠. 그들의 대답을 들으며 여러 감정이 밀려왔는데 충격과 불안감이 가장 컸습니다. 저는 동아시아의 문화와 역사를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미국과는 어떤 나라도 비교할 수 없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죠. 특히 할리우드 영화나 팝 음악이 여전히 전 세계에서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미국 문화가 세계를 선도한다는 자부심 속 균열이 생긴 에피소드였죠. 한국이 이제는 문화 패권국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제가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그렇게 꾸준히 한국은 성장해왔고 실제로 몇 해 전 기생충이 아카데미 상을 휩쓸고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결국 황동혁 감독은 에미상까지 거머쥐었고요. 이것은 단순한 대중문화의 확산을 넘어서 하나의 국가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그 젊은이들의 모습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기로 그때부터 마음먹은 것 같아요. 한국이 문화적 영향력을 키워가는 과정이 어떤 역사적, 사회적 배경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는지 조사하고 다큐멘터리의 주제로 다뤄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한국에 빠져 한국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를 몇 년. 한국은 점점 눈에 띄게 영향력을 키워갔습니다. 동료들과 한국에 대해서 심도 있게 대화하고 싶어졌고 제일 먼저 스티브를 찾아갔어요. 스티브는 동아시아 문화, 특히 홍콩과 중국의 경제와 문화에 대해 정말 해박한 지식을 가진 베테랑 기자였거든요. 저는 그의 오랜 경험과 지혜를 존중했기에 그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났던 거죠. 그는 최근에 시류에 민감했고 얼마 전에도 빌보드에 한국 보이그룹과 걸그룹이 약진한 사실을 제게 말한 적이 있었죠. 아무래도 그러면 한류에 관해 저와 같이 관심이 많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스티브는 이런 열풍이 일시적인 것이라고 하더군요. 마치 팔십 년대 홍콩 영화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스티브는 이 유행이 지나면 다른 유행이 올 것이라고 예측했죠. 저는 그의 말에 잠시 고개를 끄덕였지만 솔직히 동의하기는 어려웠어요.
어쩐지 이번 한류 열풍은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한국의 문화뿐만 아니라 경제, 기술, 심지어 정치적으로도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으니까요. 더구나 그들의 성장 속도는 놀라울 정도였죠. 이런 생각을 스티브에게 밝혔더니 그는 고개를 젓더라고요. 홍콩도 그랬다면서요. 그들의 영화 산업이 한때 전 세계를 휩쓸었는데 잠깐 동안 전성기를 누린 것일 뿐 지금은 쇠퇴했다는 것이었죠. 한국도 비슷한 길을 걷게 될 것이라고 진단하더라고요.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홍콩 영화가 그 시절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건 사실이지만 한국은 그 이상이라고 느꼈거든요. 단순히 문화 콘텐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력을 보여주고 경제 규모도 상당해서 국력의 기본이 튼튼했으니까요. 그들은 스마트폰이나 반도체에서 경쟁력이 있을 뿐 아니라 거기에 더해 문화 콘텐츠에서도 엄청난 힘을 보여주니까요. 저는 스티브에게 그 점을 짚어주었죠. 아무리 생각해도 팔십 년대 홍콩과 지금의 한국은 다르다고요. 그러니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고 덧붙였어요. 하지만 스티브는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을 짓더라고요. 스티브가 경험한 홍콩 문화의 부흥기와 쇠퇴기를 생각하면 그의 회의적인 시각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티브의 의견과 달리 한국이 그 이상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그들이 보여준 경제적, 문화적 성장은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고 강력했으니까요. 일본도 압도하는 추세였죠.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경제 불황으로 극심한 침체를 겪을 때 한국은 세계 불황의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아이엠에프와 이천칠 년 시작된 미국발 금융위기도 빠르게 극복하고 선진국 반열에 올랐으니까요. 스티브와 같은 의견을 가지고 다음 다큐멘터리를 함께 준비할까 기대했지만 결국 그는 다른 프로젝트를 준비하기로 했죠. 일단 저는 인터넷과 서적을 통해 기본적인 조사를 실시했어요. 역시나 뜻밖의 한국이 이런 것도 할 수 있었나 싶을 정도의 정보가 많았는데 무엇보다 한국어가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독립 다큐멘터리 감독이자 작가로서 여러 문화와 언어를 탐구해왔지만 한국어가 이렇게 빠르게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미국에서도 요즘 젊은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모습은 점점 더 흔해졌고 그들의 열정은 단순히 케이팝이나 드라마를 넘어서고 있었어요. 한국어가 그들의 일상 속에서 중요한 언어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게 느껴졌죠.
케이팝의 가사를 따라하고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려는 시도를 하다가 한국어와 한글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좋아하는 문화 콘텐츠를 보고 그것에 관련된 모든 것을 다 따라해 보고 싶은 경험은 누구나 해봤을 테니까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는 할리우드 배우를 동경하고 뉴메탈을 들으며 강력한 포스를 흉내내곤 했는데 이제는 코첼라나 롤라팔루자 같은 미국의 유명 페스티벌에 케이팝 아티스트가 심심치 않게 등장하더라고요. 청년들이 그들의 노래를 열창하더라고요. 자신의 우상이 하는 언어를 이해하고 싶겠죠. 최근에는 한국어를 공용어로 지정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사실 공용어가 되는 언어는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같은 전통적인 강대국의 언어들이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어가 그 반열에 오를 수 있다니 정말 한국이 크게 발전한 게 새삼 와닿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적에 한국은 한국 전쟁으로만 알려졌거나 변방의 소국으로 여겨 모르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한국이 가난했던 시절을 잘 모르더라고요. 어떤 아이들은 한국을 동아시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로 알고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한국어 단어들이 하나둘씩 등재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왔죠. 처음에는 김치나 한류 같은 단어들이 들어가더니 이제는 애교, 달고나, 떡볶이 같은 단어들까지 추가되었다는 거예요. 이 단어들이 단순히 음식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한국의 독특한 문화적 정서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어 하나하나가 한국 문화를 세계에 전하는 외교 사절 같았죠. 옥스퍼드 영어 사전은 단순한 사전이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권위 있는 사전이자 언어가 어떻게 변화하고 확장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죠. 그런 사전에 한국어 단어들이 빠르게 추가된다는 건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세계를 휘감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일이었어요. 예전에는 김치, 비빔밥 같은 음식이 외국에서 주목받았다면 이제는 떡볶이나 달고나 같은 길거리 음식조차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 또 애교라는 단어는 그저 귀여운 행동을 설명하는 걸 넘어서 한국 사회에서 인간관계의 친밀함과 표현 방식을 담고 있어요. 달고나는 단순한 과자가 아니죠. 한국의 길거리 문화와 오랜 추억을 담고 있는 상징적인 음식이에요. 떡볶이 역시 그저 한 끼 식사라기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나눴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이죠. 이제 영어권의 청소년들이 이런 단어도 익숙해지겠구나 생각하니 그 변화의 속도에 정말 감탄했어요. 한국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는 건 단순한 문화적 트렌드를 넘어서고 있었어요. 사실상 언어는 문화의 핵심이에요.
언어가 확산된다는 건 그 나라의 문화적 가치와 생활 방식이 함께 전파된다는 뜻이니까요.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난다는 건 한국 문화가 그들의 일상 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언어가 퍼진다는 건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한국어의 확산은 곧 한국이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그들의 문화적 가치와 정서를 전 세계와 공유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이 모든 것이 저에게 새로운 통찰을 가져다 줬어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가 이렇게 빠르게 확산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문화가 세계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이 받아들이기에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어는 더 이상 한국에서만 쓰이는 언어가 아니에요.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배우고 싶은 언어로 자리 잡고 있어요. 이 변화를 지켜보면서 저는 한국어의 세계적 위상을 실감하게 됐어요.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한국의 가치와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고 있는 거죠. 한국하면 경제적 성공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한강의 기적이라는 표현에도 자연스럽게 주목하게 되었어요. 독일의 경제 발전을 라인강의 기적이라고 하듯이 한국이 경제적으로 급속하게 성장한 상황을 표현한 것이었죠. 그리고 당연히 라인강의 기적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대단한 성취였다고 봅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불과 육십 년 만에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독일처럼 애초에 과학기술과 인적 자원의 인프라가 있는 경우랑은 판이하게 달랐죠. 유럽도 폐허가 되었지만 미국이 공산화를 우려해서 마셜 계획으로 막대한 지원을 해준 덕분에 급속하게 안정을 찾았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이미 모든 노하우를 다 가지고 있었기에 투자금만 있으면 되었던 상황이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전쟁이 끝난 후 한국은 완전히 폐허가 된 상태였어요. 아무 인적 기반조차 없고 심지어 자원조차 없는 상태로 세계에서 최빈국에 가까운 수준에서 스스로 일어난 것이죠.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 추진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은 한국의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요. 대규모 공업화와 인프라 확충을 통해 경제를 재건하려는 노력이 큰 성공을 거둔 것이죠. 실로 놀라운 일이에요. 동아시아 역사와 경제 발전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한국의 성장 배경을 조금 더 깊이 분석해보면 그 과정에서 한국이 단순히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룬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교육열, 근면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혁신 정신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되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이었어요. 한국에서는 교육이 개인의 성공뿐만 아니라 나라의 발전에도 필수적인 요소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부모들은 자녀의 교육을 위해 모든 것을 투자했죠. 그 결과 한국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교육 수준을 가진 나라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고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강력하고 체계적이며 이 시스템 속에서 장기적으로 한국의 군사, 경제, 문화 등 다방면에서 세계를 주도할 인재가 계속 배출된 거예요. 한국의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하던 혁신적인 사고와 기술 발전도 지속적으로 배출된 인재 덕분이죠. 삼성, 현대, 엘지와 같은 대기업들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기술 혁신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삼성전자는 세계 최고의 전자기업 중 하나로 자리 잡았고, 현대자동차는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막강한 경쟁력을 자랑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의 한국은 원조 공여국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개발도상국 중에서 경제 발전, 민주화, 그리고 누군가를 도와주는 원조 공여국이 된 사례로 한국이 세계에서 유일하다고 하죠. 그러니 아프리카 등지에서 한국을 배워야 한다고 롤모델로 삼는 거고요. 정말 드문 확률을 뚫어낸 대단한 국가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 국가가 이제는 문화 콘텐츠로 세계에 진출하고 있는 거죠. 미국의 신세대들처럼 세계의 아이들이 한국 문화의 매력을 느끼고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게 만들고요. 이제 한국의 소프트 파워는 대단한 수준에 올라 있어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의 성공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죠. 비티에스라는 그룹은 최단 기간 무려 여섯 곡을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로 올리며 비틀즈의 대기록에 버금가는 기록을 세웠고, 빌보드 차트를 석권하더니 유엔에서 연설도 하고 세계의 유명 아티스트들이 비티에스와 협연하기를 원하죠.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의 아티스트를 말해보라고 하면 한 팀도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비티에스, 블랙핑크, 뉴진스, 스트레이키즈, 봉준호, 박찬욱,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등등요. 저도 바로 떠올리는 게 이 정도죠. 조사하다 한 영상 자료를 보니 독일 청소년이 비티에스의 곡 가사를 다 외우는데 무슨 뜻인지 알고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노래 가사는 미래를 응원하거나 희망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건전한 내용들이었죠. 그래서 부모님도 함께 들으면서 콘서트장에 다녀오기도 했다더군요. 그걸 보면서 제가 즐겨 듣던 뉴메탈의 공격적인 가사와 다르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부모님과 음악 취향을 공유할 순 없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케이팝은 건전한 가사를 이루다 보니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케이팝에 빠진다는 사실에 반대할 이유가 없죠. 요즘 미국 엠지들은 케이팝에만 빠져있는 건 아니에요. 그들은 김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불닭볶음면의 인기는 엄청나거든요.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콘텐츠와 연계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 그 덕분에 삼양식품은 전 세계 구십여 개국에 제품을 수출하는 성과를 올렸다고 해요. 당연히 각 나라의 입맛에 맞게 조절되었는데 그렇다고 해도 불닭볶음면의 핵심적인 매운맛은 어느 정도 유지되죠. 덴마크에서는 너무 맵다는 이유로 위해한 음식이라고 금지하기도 했어요. 그 때문에 사람들이 대량으로 사재기해서 집에 놓아두고 먹기도 했죠. 품귀 현상을 겪는 불닭볶음면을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로 넘쳐나서 화가 난 소비자들이 민원을 계속 넣어서 다시 판매한 경우도 있다고 해요. 당연히 미국에서도 그 인기는 유럽 못지 않습니다. 올해 사월에는 불닭볶음면을 선물로 받은 어린 소녀가 감격해서 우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아 일억 뷰를 돌파했다고 해요. 이 소식을 접한 제조사에서는 소녀에게 불닭볶음면 백오십 박스를 생일 선물로 제공해 또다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제품 하나 덕분에 삼양식품이라는 회사가 무려 이십오 년 만에 농심을 꺾고 다시 일 위 자리를 탈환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러한 경제적 성과보다도 신세대의 입맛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K푸드는 각 나라에서 현지화되면서 어린 세대의 입맛에도 한류의 영향력이 강해지는 것이죠. 정말로 이러다가 나중에는 미래의 미국 아이들도 불고기에 흰 쌀밥 먹으면서 김치를 치즈나 피클 대신 먹게 될지도 몰라요. 그 위력적인 문화 침공이 지금 시작되었다고 봐야죠. 천구백육십 년대에 영국 록그룹들이 미국 대중문화를 점령했을 때 British Invasion이라고 했잖아요. 지금은 한국의 음악, 영화, 음식, 언어 등 모든 문화 콘텐츠로 Korean Invasion을 하는 중이에요. 결국 한국을 막을 수 없다면 한국의 장점을 잘 수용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 맥락에서 저는 한국의 글로벌 리더십에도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문화적 성공을 이루는데 그치지 않고 글로벌 이슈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거든요. 예를 들어 한국은 지이십 정상회의와 유엔 총회 같은 글로벌 무대에서 목소리를 내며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런 면에서 한국이 앞으로도 글로벌 이슈에서 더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또한 기후변화와 같은 문제에 있어서도 한국은 중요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세계적으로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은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이에요. 한국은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을 위해 녹색 에너지를 도입하고 기술 혁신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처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한국이 단순히 경제적 강국을 넘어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할을 더욱 강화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의 문화적 성공과 더불어 그들이 글로벌 이슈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저는 그들의 미래가 더욱 밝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한국의 눈부신 성공을 취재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미국의 현주소와 미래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어요. 한국의 성공 사례에서 미국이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과거의 약소국이 아니며 세계적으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선진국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이 보여준 혁신과 성장을 통해 미국도 새로운 시대에 맞는 변화를 모색해야 한다고 생각했고요. 한국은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는 나라로 그들의 경험은 분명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이기기 어려운 적은 가장 가까이 두어 친구로 만드는 게 현명하다고 하죠. 한국의 성공을 바라보면서 저는 우리 미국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어요. 미국도 과거의 영광에만 머물러 있을 수 없으며 새로운 도전에 맞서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한국의 좋은 점을 적극적으로 수용해 미국의 단점을 개선하고 세계 질서의 변화에 탄력적으로 적응해야만 새로운 시대에도 저희 미국이 글로벌 리더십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미국이 최고라는 자만심에 빠지지 않게 해준다는 점에서 한국의 약진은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도 우방이지만 지금보다 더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한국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할 때라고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이 급속도로 성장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서 함께 공유해주세요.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감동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